이두개의
유토피아. 와! 축하합니다, 이두개 씨.
뭘요?
결혼 축하드린다고요.
<laughs> 아, 유토피씨 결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네. 사실은 저희가 한동안 업로드를 못했었는데 그 이유가 결혼식을 준비하고 또 결혼식을 올리느라고 업로드를 못했어요. 9월 25일 날 이두개와 유토피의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네, 저희가 원래 결혼할 때 500만 원으로 결혼하기, 이게 딱 목표였어요. 두둥.
그래서 정말 500만 원으로 결혼하셨나요?
과연 했는지 안 했는지 보러 가실까요?
우와.
귀엽지요.
예.
다 된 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대충 이렇게 하고 있어요. 차례도 정해야 되고 식사 메뉴랑 손님 명단 공간 디자인도 다 해야 돼요.
총 예산 금액은
지금까지 쓴 것 포함이요?
예.
저희가 그래서 결혼식 끝나고 결산을 한번 해볼 건데요. 보통의 결혼식은 어느 정도 비용이 드는지는 몰라요. 한 드레스 빌리는 것만 해도 몇백만 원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예식장도 드레스도 없이 저희가 주어진 환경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했기 때문에 얼마가 들었는지 가감 없이 한번 돈 든 것만 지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돈이 많이 들었던 부분은 바로 손님들 식사 대접하는 거였는데요. 케이터링에 200만 원이 들었어요. 먼저 저희가 어디서 케이터링을 했냐면은요? 말해주시죠.
춘천의 어쩌다 농부 팀에서 도와주셨죠?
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육림고개에 위치한 춘천의 어쩌다 농부팀에서 원래 케이터링을 안 하시는데 저희가 직접 문의를 드려가지고 이날 결혼식이 있으니 식사를 해주실 수 있냐 그래가지고 와주셨는데 그날 음식들이 대단했습니다. 정말 케이터링까지 대단했습니다.
음식만 대단한 게 아니고
그날 오신 손님들께서 다들 너무 극찬을 해주시고 저희 결혼식이 한 8할 정도를
9할이죠, 9할.
9할 정도를 담당해 주셨어요. 너무 준비도 열심히 해주시고 저희가 어쩌다 농부팀을 선정을 했고 또 합이 맞아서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친환경으로 케이터링을 했으면 좋겠다. 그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가 유기농 식단으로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세 번째, 저희가 농사지은 꽈리고추를 가지고 메뉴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이 세 가지 조건이 충족이 돼서 함께하게 됐는데 저희가 결혼식에서 최대한 쓰레기 안 나오고 일회용품 안 쓰고 환경을 생각하는 결혼식을 만들고 싶었는데 너무 완벽하게 잘 지켜졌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은 저희가 옷을 맞춤 제작을 했어요. 그 맞춤 제작한 옷 비용이 두 사람 거 합해서 상하의 합쳐서 76만 원이 들었는데요. 저희 격려공방의 추경여 선생님께서 직접 제작을 해주셨어요. 이건 연초부터 했는데 저희가 원래는 살을 빼가지고 입으려고 했는데 <laughs> 살 빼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생긴 대로 입고 했는데요. 먼저 드레스를 안 입은 이유는 저희 신랑 신부가 직접 준비하는 결혼식이다 보니까 좀 활동성이 보장되는 옷이었어야 됐고, 또 결혼식 때 한 번 입고 마는 옷보다도 그러니까 매년 어떤 행사가 있을 때마다 입을 수 있는 옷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많은 분들이 드레스 안 입어서 신부가 서운하지 않겠냐, 나중에 후회한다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로망이 드레스를 안 입고 결혼식 때 화장을 안 하는 게 저의 로망이었기 때문에 좋았습니다.
유토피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9월의 신부들 중에 제일 아름다웠다고 할 수 있어요.
네. 진짜예요?
네, 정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외에 돈 비용이 발생했던 부분은 일단 신발을 저희가 한 켤레씩 샀는데, 이 신발도 평소에 갖고 싶었던 거 예복하고 어울리면서도 평소에 신을 수 있는 걸로 각자 한 켤레씩 구입을 했어요. 합쳐서 신발이 17만 2천 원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연주를 해주셨어요. 저희 식사하면서 귀농학교 지금 저의 동기인 태용이와 그리고 선배이신 기타 광님께서 그날 연주를 해주셨는데, 이 연주를 위해서 거의 일주일 동안 계속 진짜 열심히 연주했어요. 그래서 연주 감사 사례로 30만 원을 드렸고, 그 다음에 테이블보를 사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또 그 많은 테이블보를 사서 나중에 활용하는 것도 어려울 것 같아서 대여를 했어요. 그래서 한 장에 5,000원 해가지고 7만 원 들었고요. 알전구를 두 개를 샀어요. 무대를 꾸미려고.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25,000원. 이거는 크리스마스나 아니면 다른 파티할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두 개를 구입했고, 그날 저희가 좋아하는 떡을 구입을 했습니다. 닷대라고 부르던가? 그렇게 해서 저희 화천에 있는 시장에서 10만 5천 원 주고 구입을 했고요. 화관을 샀어요. 화관은 5만 원. 그리고 그날 운동장에 설치할 음향 35만 원. 청첩장이 인터넷으로 제가 디자인해서 주문을 의뢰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9,000원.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그 종이컵을 두 줄을 샀는데 한 100장 정도, 100개 정도 샀는데 그게 12,000원. 그 다음에 돈이 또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저희 돈이 아니라 부모님께서 지원해 주신 거였지만 양가 부모님께서 그래도 하나씩 해주고 싶다 하셔가지고 저희 시부모님께서 반지를 해주셨어요. 저희 반지 디자인 보여드릴게요. 반지 저희가 직접 고른 건데 이런 나뭇결 모양으로 되어 있는 조금 저희한테 잘 어울리고 평소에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할 수 있는 걸로 했는데 이게 46만 원이었어요. 반지가. 이게 따로따로 되어 있거든요. 총 4개를 주문했는데 46만 원이었고, 그 다음에 저희 친정 부모님들께서는 손님들한테 답례품으로 수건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못 오신 분들까지 다 합쳐서 150장 정도를 60만 원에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양가 부모님 그리고 저희가 직접 든 돈 해가지고 총 비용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진짜 500만 원으로, 아니 500만 원이 안 되는 돈으로 결혼을 하셨네요.
네, 497만 8천 원 들어서 저희가 결혼식을 치렀습니다.
대단하십니다.
네, 근데 저희가 비용은 이 정도 들었지만 사실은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었는데 지인분들의 무한한 응원과 지원으로 안 드린 부분도 있거든요. 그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저희가 장소를 학교 운동장에서 했기 때문에 장소 대여비가 안 들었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저희 화천 현장 귀농학교 장님과 저희들 도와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일단 장소 대여 비용이 안 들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제 신랑 신부 입장할 때 어떻게 입장했냐면은, 어떻게 입장했죠?
트랙터를 타고 입장했죠.
네, 트랙터를 타고 입장했는데 아마 전 세계에 저희밖에 없지 않을까. 그래서 트랙터 대여하는 비용도 안 들었습니다. 저희 창고에 있는 트랙터를 타고 왔고요. 그 다음에 학교 식당에 있는 테이블 14개를 썼어요. 근데 마침 식당에 14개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손님들도 저희가 많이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50분밖에 안 모셨었거든요.
왜 50분밖에 모시지 못했나요?
코로나 그 시국에 맞는 결혼식의 법을 지키는 것도 있었는데 사실 저희의 좋은 변명이었고요. 원래는 정말 작은 결혼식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게 딱 맞물려가지고 50분도 안 되게 그렇게 한정적으로 모셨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천연염색을 직접 했어요.
천연염색 그 천만 샀거든요. 그게 5만 원 정도 들었었는데 저희 시어머니하고 같이 와서 염색을 했었고, 이 염색에 대한 그 염료 부분은 제가 초반에 여름에 쪽을 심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재배를 해가지고 생쪽 염색을 했습니다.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원래는 파란색이 나와야 되는데 이유는 뭔지 모르겠지만 옥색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마침 저희가 딱 좋아하는 색깔이 돼가지고 정말 아름답게 됐고, 저희 결혼식에 어쩌면은 하이라이트였을 수도 있는데 저희 친정 이모께서 그 꽃 그림을 가지고 와주셔가지고 학교 운동장 축구 골대 있죠. 축구 골대에다가 그 그림을 걸어서 무대를 꾸며주셨어요. 조화도 직접 다 시장에서 골라와 주셔가지고 해주시고 정말 너무 아름다웠죠 그때.
너무너무 이뻤죠.
진짜. 그리고 또 염색한 그 천을 가지고 입구도 꾸몄고요. 친구들이 수레로 벽돌을 영차영차 날라가지고 입구를 또 꾸며줬어요.
부케나 꽃 같은 거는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저희 유토피 교회, 저희 시아버님 교회 꽃꽂이 집사님께서 꽃바구니, 부케, 코사지 다 해주셔가지고 진짜 다시 한번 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일 감사드리는 분 저희 늘샘님. 늘샘님께서 손수건 염색하는 것도 다 같이 해주시고 솔방울 그리고 밤송이 뭐 이런 거 다 지원해 주셨어요. 저희 남양주 마스터 가드너이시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그 자연 소품들을 다 빌려주셔가지고 그 꽃병에 들꽃으로 꽃꽂이 하는 것도 명절에 와서 저한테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저 들꽃의 세계에 입문했다니까요, 그때. 정말 안 도와주신 부분이 없어요. 하나하나 다 신경 써주셔서 저희 이 귀농학교 일정 다 끝나고 효도여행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가내 수공업의 현장.
정말 많은 분들의 노고가 저희 결혼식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직 말 안 한 부분이 있는데, 그리고 그날 결혼식에서 가장 바쁘셨던 분 누구실까요?
모르겠는데요.
저희 시아버지께서 너무 바쁘셨어요. 사진을 또 찍어주시느라고 사진 카메라, 필름 카메라 3대랑 갖고 오셔가지고 가족 사진도 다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리고 저희 친구들이 와서 DSLR로 사진 안 찍어줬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요. 그래서 사진도 찍어주시고, 무엇보다 보통 주례 비용이 들잖아요. 근데 저희 주례를 3분이서 해주셨거든요. 첫 번째는 저희 학교장님께서 해주시고, 둘째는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해주셨는데 어땠어요?
눈물이 찔끔 났어요.
<laughs> 다들 눈물바다가 돼가지고 제가 너무 흐느껴 오는 바람에. 그리고 저희 시아버님께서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그날 주례를 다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해주셨어요.
저희가 비용은 안 들었지만 정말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이 없으셨더라면 안 됐을 결혼식이었기 때문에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저희 손으로 직접 올린 결혼식 500만원으로 결혼하기! 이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